안녕하세요, 양심중고차 이진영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디스커버리 사 차본다 후기입니다. 제가 정확한 정보를 오픈하지 않는 건 뭐 여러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오늘은 경기도 모 지역에서 디스커버리 사를 보고 겪은 내용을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릴게요. 차본다는 검수를 하는 거죠. 보통 이제 중고차를 구입할 때 이 차의 성능 기록 내용이 정확한 건지 사고 내용이 정확한 건지, 그게 이제 딜러분이든 개인 거래든 그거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개인 거래라고 하면 성능을 받을 수가 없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도 있고, 딜러 차라 하더라도 성능지의 내용과 백 퍼센트 맞는 경우는 거의 드물어요. 근데 이제 이걸 가지고 뭐 책임을 진다 안 진다 뭐 이거를 떠나서 협의를 할 때 어느 정도 이 차의 어떤 컨디션을 알고 협의를 봐야 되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그래도 좀 더 객관적인 어떤 자료가 필요하겠죠. 그런 것들을 제공하는 게 차본다입니다. 그리고 제가 그 일을 하고 있고 십오 년 동안 중고차 딜러 일을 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저의 주특기라고 하면 주특기고, 장사, 차장사를 하면서 저의 성향은 매입하는 것보다는 어떤 판매나 또는 이렇게 자동차를 검수하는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메리트를 느끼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재미있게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출장을 가서 수입차나 국산차를 이제 검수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번 차량 같은 경우도 개인입니다. 근데 이제 중고차 딜러분이에요. 중고차 딜러 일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상사로 매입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본인 개인 명의로 본인이 타고 다니시던 차를 그냥 개인적으로 판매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개인 차죠. 어쨌든 뭐 여러 메리트가 있었기 때문에 의뢰자가 저한테 의뢰를 하신 건데, 약간 좀 불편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딜러 차는 공식적으로 이제 매매 단지에 매입이 된 차 같은 경우는 성능 검사도 받고 누구나 와서 편하게 차를 좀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좀 저도 일하기가 편하고 차주인 차주 딜러도 일하기가 편한데, 개인 매물 같은 경우는 차주가 어쨌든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뭐 성능 보증 보험이 있는 것도 아니고 사고를 잘 뭐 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자동차의 컨디션을 정확히 꿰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제가 그 차를 판단하게 돼요. 그래서 개인 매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조심스럽고 굉장히 매너 있게 접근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 매물 같은 경우는 저처럼 자동차 검수하는 부분에서 굉장히 호전적으로 대하는 분들이 있고 매너 없이 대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번 경우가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근데 이해가 가요. 차주의 마음도 이해가 가고 의뢰하신 의뢰자분도 이해가 가는데, 어쨌든 이제 저는 돈을 받고 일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최대한 매너 있게는 하되 안 좋은 걸 좋다고 말할 수도 없고 좋은 걸 안 좋다고 말할 수도 없고 이런 부분이잖아요. 조금 더 의뢰자의 어떤 쪽으로 조금 더 기울어서 자동차를 검수해야 되는 부분인데, 아, 차주분이 현직 중고차 딜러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가서 검수하는 부분에서 호전적인 반응이 나왔어요. 근데 뭐 이해를 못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저도 좀 매너 있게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참 이런 부분들이 좀 어려워요. 내용이 좀 다릅니다. 뭐 키로수와 상관없이 정비를 해놓은 것과 상관없이 정비를 아무리 많이 해놓고 뭐 엔진도 갈아놓고 미션도 갈아놓고 뭐도 갈아놓고 다 했어도 교환하지 않은 것들이 있을 수 있고, 의뢰자 입장에서는 구입 후에 내가 어떤 부품을 교환을 해야 되는지, 이 부품을 교환해서 타는 게 맞는지, 그냥 타도 되는지, 언제까지 탈 수 있는지, 교환을 한다면 어느 정도 비용이 들어갈지, 이런 여러 가지 계산적인 부분, 데이터가 있어야 구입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걸 또 최대한 알기 쉽게 객관적으로 알려드리는 게 제 일이고, 이번 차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차기 때문에 성능을 받지는 않았는데 뭐 여러 수리도 많이 하셨고 키로수가 많기는 해도 중요한 부분들의 수리가 좀 많이 들어가 있는 차인데, 사고라고 하기보다는 판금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판금을 제가 찾아냈는데 굉장히 기분 나빠하시더라고요. 이거는 뭐 기분 나쁠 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좀 굉장히 기분 나빠하는 그런 분위기를 많이 표출하셨어요. 이 차는 판금 스포트기를 대서 판금을 했습니다. 이제 문자 판금인데 어느 쪽이라고 제가 말씀은 드리지는 않은, 않겠는데 겉에서는 잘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안쪽으로 봐야 되고, 안쪽에서도 이게 고무 패킹이 잘 막혀 있어 가지고 정말 자세히 봐야 되는데, 사고가 났건 충격을 받았건 이게 이제 dent로 하기가 약간 애매한 위치이다 보니까 이거를 dent로 하지 않고 그냥 판금 스포트기로 당겨가지고 판금을 하고 그 뒤에 마감을 이제 퍼티를 입혀가지고 부분 도장을 했는데, 전체 도색도 아니고 요거는 약간 부분 도색을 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퍼티도 자세히 보면 퍼티 표시도 좀 나고, 근데 퍼티도 뭐 잘 이렇게 샌딩을 좀 잘 하신 것 같아요. 얇게. 이게 판금 스포트기로 당겨서 하면 아무래도 이제 철판이 열을 먹는 거다 보니까 그 안쪽에 그래도 언더코팅제를 조금이라도 뿌려주는 게 좋거든요. 부식이 되지 않도록. 근데 이 차는 그냥 했어요. 그냥 당겼어요. 예, 그 흔적이 정확하게 남는데도 어, 본인은 뭐 아니라고 말씀하시는데 판금이 된 게 맞습니다. 어쨌든 그 부분에서 찾아냈고, 누유 같은 부분도 아주 많이 수리를 하셨지만 그래서 큰 메리트가 있는 건 맞지만 그래도 누유도 있고 부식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감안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건 의뢰자분한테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백 퍼센트 이게 성능 기록부의 내용만 믿을 수도 없고 백 퍼센트 차주의 내용만 믿을 수도 없는 게 사실이에요. 이게 중고차이기 때문에 막 책임 소재를 막 따진다 이러기보다는 누구도 알 수 없었던 내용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뭐 전문가에게 의뢰를 하거나 이렇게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호전적인 반응이 나오다 보니까 딜러 자격증 얘기도 나오고 어떤 자격이 있느냐 뭐 이런 것까지도 좀 물어보시는 단계까지 갔는데, 이런 것 때문에 제가 공부를 하는 거고 이런 것 때문에 자격을 갖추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어쨌든 딜-, 딜러증이 있다라는 거는 이제 조사원증이 있다라는 거고, 성능을 볼 수 있는 자격증이 있습니다. 자동차 정비기능사, 차체수리기능사, 진단평가사, 이제 요게 있으면 기본적으로 검사원으로 성능검사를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이외에 가지고 있는 자격증이 뭐 건설기계 정비기능사, 농기계 정비기능사, 자동차 전문평가사, 자동차 튜닝사, 이브이 진단사 이런 것들 이제 민간 자격증이긴 하지만 이제 그런 것들도 있고, 자동차 보수도장 기능사 같은 경우도 이 영상이 언제 나갈지 모르겠지만 다음 주에 이제 실기 시험을 볼 예정이고요. 그것도 거의 뭐 저는 자신이 있는 부분인데, 어쨌든 이렇게 자격을 갖추고 하는 거예요. 자격을 갖추지 않고서는 이 일을 할 수 없고, 그 다음에 지금처럼 이렇게 호전적으로 나오시는 분들한테는 저도 뭔가 공신력이 있는 무언가를 들이밀어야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인데 기분이 썩 좋진 않았습니다. 의뢰자분도 같이 있었고 차주 딜러분도 같이 있었는데 말미에는 조금 풀어지기는 하셨지만 그래도 계속 호전적으로 저한테 말씀을 하셨어요. 특히나 수입차 같은 경우는 더 그렇고, 그래서 저도 굉장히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는 부분이고요. 충분히 자격을 갖추고 접근을 하고 있고, 충분한 경력으로 이 일을 하고 있고, 또 나름대로 충분한 데이터를 가지고 이 일을 하고 있고, 이걸 바탕으로 검수와 진단을 하고 있고, 의뢰자분한테 최대한 객관적으로 정보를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돈을 받고 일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쨌든 뭐 이번에도 한 두세 군데 정도는 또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어느 부분이 교환이 됐는지 정확히 차주분도 자기가 수리를 한 부분이 정확히 어느 부분인지 백 퍼센트 알고 있지는 못해요. 이쪽인지 저쪽인지 어떤 부분인지 사실 몰라요. 그런 부분들도 제가 좀 찾아냈고 알려드렸고, 그래서 참 기분이 참 간만에 좀 무겁네요.
통행권이 정상 발급돼 안전운전하십시오.
제가 이렇게 찾아내는 게 일인데 그것도 제가 매너 없게 하는 것도 아니고 충분히 매너 있게 조심스럽게 시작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의 차를 누가 검사한다, 이 자체가 좀 기분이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 매물을 검수할 때 이런 애로사항이 있으니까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의뢰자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혹시 우연찮게 제가 가서 차주들의 차를 검수할 때 서로가 조금 매너 있게 이렇게 하면 더 좋지 않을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본인의 차를 정확하게 어디가 어떻게 좋은지, 어디가 어떻게 안 좋은지, 어디를 정비해야 되는지, 어디가 교환됐는지, 사고가 났는지, 판금이 됐는지 이거를 알면 본인들도 좀 좋지 않을까요? 차주분들도 꼭 거래가 되지 않더라도 정확한 데이터가 있으면 나중에 거래를 하더라도 다른 분한테 이야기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그런 거 가지고 서로 실갱이를 할 수 있는 거를 줄일 수 있는 부분이니까 서로가 좋을 것 같은데 사람 마음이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어떤 그런 애로사항이 있네요. 네. 끝!